가자. 가자, 가보자. 켠왕 가자. 보고 싶잖아. <laughs> 한 다음에, 알았어. 자, 이 억수님은 츤데레 스타일이네. 겉으로는 막 뭐라 뭐라 하면서 막 너무 좋아하는. 오늘 너무 예쁘세요. 아, 케이에스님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켠왕은 힘드실 텐데. 아, 진짜? 한번 해보자. 앨리스님. 앨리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나님. 이야기가 없어 다행이라고. 오늘 가는 거지. 우리 트수들 너무 외롭기 때문에 오늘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외로움을 자극하는 것 같아. 자, 뭐야. 여기서 무슨 검은 심장에 무슨 돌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서 끝났거든요. <laughs> 지금 생각도 안 나는데. 가보자. 애기 있는 쪽으로 가면 되거든, 항상. 아, 멋있어. 아이템 하나를 먹어도 박력 있게. 이거 돌리는 건가? 이거 돌리는 건가? 뭐 하라 그랬지? 자, 메인 미션을 보자. 잊어버렸어. 메인 미션을 뭐 하라는 건지. 목표의 검은 룬. 티르의 금고 안에서, 아, 검은 룬을 회수하기. 아, 오케이, 오케이. 검은 룬을 어떻게 회수해야 되냐. 그걸 알아야 되겠네. 검은 룬을 회수하기? 검은 룬이 어딨지? 아, 저 밑으로 가면 될 것 같다. 자, 가보자.
There it is. We've got it.
검은 거. 맞네. 했네. 다 했네. 잘하고 있어.
Boy.
켠왕 가는데 아주 순조로워.
Here.
머리 쓰는 거는 다 아들한테 줘.
On the day you were born, I made two knives, mixing metals from my home and from this land. One for myself, and when you were ready, one for you.
너를 위해. 왜 부인 거는 안 만들어줘?
Today is that day.
너무 차별하는 거 아니야? 이왕 만들 거 3개 만들어주지?
So I'm a man now. Like you?
No. We are not men. We are more than that. The responsibility is far greater.
아, 멋있다. 멋있다. 영화 보는 것 같아요.
And you must be better than me.
이 게임 하면 항상 여러분들하고.
Understand? Say it.
I will be better.
아버지가 저렇게 말하는데, 네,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
Power of this weapon, any weapon, comes from here. But only when tempered by this. By the discipline, the self-control of the one who wields it. That is where the true strength of a warrior lies. You must never forget that. Good then. Come.
아, 뭔가 뭉클하다. 뭔가 짜릿하다.
Dream.
Hunter, hello. Yes, that bedtime.
Blank.
어?
Wait!
안 비었는데? 애가 무슨 힘이 생기네. 무슨 힘이 생기면서 <laughs> 나쁜 놈들이 나오네?
The rune! Did you see it?
스멀스멀? 어?
Yes!
Are you certain?
I got it. Trust me.
Good then. Aim for the face.
뭐야? 깜놀? 야, 니가 싸. 두 마리야? 야, 아들이 다 하게도록 하자. 이거 너무 무섭잖아. 어! 요때가 딜타이밍 같은데? 멋있어, 멋있어. 야, 씨. 아들 계속 쏴주게 시키고. 무난하게 이기겠는데? 아버지는 도망다니게, 엄마. 얘네가 그게 크네. 사이드로 피해야 되겠네. 뭐지? 리치가 커요. 이거 뭐야, 돌멩이는. 어!
한 대씩 치고 빠져야 되나, 원래? 뭐야?
Need to find a healing stone!
야, 치료에
No! Get up!
나 부활석도 없어. 뭐야? 뭐야, 이거 부활석을 어떻게 찾아?
Okay, here we go!
부활석을 어떻게 찾아? 돌려보자, 돌려보자, 그렇지. 이 주먹으로 뭐 안 되는 것 같아. 주먹으로 딜도 안 들어가는 것 같아.
Ready, Father!
이거 뭐야? 부활석을 찾아야 돼. 여기서부터 문제거든? 이거 어떻게 찾는 거야? 부활석이 어디야? 어! 야, 니가 잡고 있어봐.
Can't yet!
부활석이 어디, 뭐 알아서 하는데? 알아서 없어지네요? 얘네가, 이건 뭐야? 이거 휘두르면 어떡해? 이걸 어떻게 피해? 부활석이 저기 있네. 이거네, 부활석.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를, 뭐야.
Not ready!
저기 있네요. 뭘 준비돼?
Need more time!
저 뭐야. 이거를 때리는 건가, 이렇게? 뭐야. 때리는 게 아닌가 봐. 저건가? 그 시간만 버티면 되겠는데요, 그냥? 저거를 안 맞으면 되네.
Only two left! Not yet!
아이고. 나 분노 한번 써볼까요? 나 무슨 돌덩이도 던질 수 있는데.
On your left!
이걸 안 부딪히면 되나봐, 이 돌멩이를.
Almost there!
아, 저 너무 긴데, 저 리치가. 돌멩이 고맙고요. 자, 버티자, 여기서는 그냥. 버티자. 자, 늑대 부르고.
Left side, brother!
찍고. 아, 하나 잡겠다. 그렇지. 하나도 잡겠다, 막타. 자, 막타는 아들이 하는 걸로. 됐네. 쉽네.
He was big, but no match for us gods.
그러니까 쉽네.
I have beaten
아, 저 생방 안 떠요? 아, 나 다시 해야 되나?
Puny troll.
다시 끄고.
Yeah. I'm turned around.
이거 어려우면 너무 쉽잖아.
Which way is the sand bowl back up?
다시 껐다 켜야 되겠는데? 지금도 생방 안 떠요? 요거 하고 그 다음에 다시 껐다 켜겠습니다. 그 무기 뭐지? 맞아, 주런님. <laughs> 이제 잠들었어요. 방송한다고 해놓고. 맞아. 맞아. 지금 생방 안 뜨나요? 잠깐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블레이드? 블레이드보다 근데 난 이게 더 좋던데. 지금 잠깐, 지금 안 뜨나요? 오랜만에 또 이게 또 그렇구나. 그러면 제가 잠깐 요거, 여러분은 그대로 가만히 있으시면 돼요. 제가 다시 한번 킬게요. 잠깐 다시 가겠습니다.